지금 RF온라인 넥스트의 진실게임이 일 부, 이 부가 전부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총 정리해보니까 거의 스물다섯 가지에서 서른 가지 정도의 정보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들 보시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같은 경우에는 광산 전쟁의 보상 다이아를 말을 했습니다. 어, 다른 게임과 비슷하게 삼 퍼센트로 측정을 했다고 하고요. 월드그룹의 전쟁은 좀 더 더 높은 퍼센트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아니라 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족장 시스템이 이제 국가 일 등에게 다이아 지급하는 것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처음에는 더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가깝게는 아스달 연대기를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어, 어느 정도 게임사가 초반에 지정해 놓은 다이아가 있을 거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죠. 일 대일 거래에서 횟수 제한이나 수수료는 없는지, 이거는 이제 오픈 때부터 일 대일 거래가 있고요. 거래소 수수료와 동일하게 있고요. 희귀 이상템이면 일 대일 거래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장 방지로는 횟수 제한이 되어 있고 일반 유저들은 충분하게 할 수 있지만 작업장들이 무분별하게 거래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의외로 이게 유저들한테는 엄청 편한 시스템인데 게임사한테는 정말 불리한 시스템이거든요. 이전에 일 대일 거래가 활성화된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영웅을 확정적으로 좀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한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템에 대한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었거든요. 이렇게 시원하게 일 대일 거래를 내놓은 상황입니다. 전투 시의 피지컬 요소, 결과적으로 컨트롤러 해가지고 이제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냐라는 질문에는 어, 피지컬보다는 조합적 요소를 살렸다. 어, 요렇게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밀 같은 경우에는 회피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이 확정이 아니잖아요. 그런 식이 아니라 그 다음에 오딘처럼 확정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라인 전투의 느낌을 살렸다. 어, 충돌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떼장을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빙 샷 같은 경우에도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다고 했는데 라인 전투에서는 그렇게 하게 되면 라인이 좀 무너진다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스킬로 추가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라인 전투에 또 재미가 있긴 합니다. 프라시아전기 같은 경우에도 무빙 샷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장국 모드의 라인 섬과 앞에 탱커들이 이제 막아주는 그런 느낌이 정말 또 재밌었던 부분 중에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또 이제 풀어나가느냐가 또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적인 요소보다는 날라서 착륙을 하는 듯한 그런 이제 전술적인 움직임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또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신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신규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재화 아이템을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엠에이유 런처에 대해서는 과금이 전혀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최고 등급까지 누구나 만들 수가 있다라고 말했고요. 거래소를 통해서 이제 재료를 사고 아이템을 사는 등의 시간을 땡길 수 있다라고 했고, 이거는 게임사가 제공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파밍을 해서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좋지요. 그 다음에 이제 애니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버, 펫의 스킬이다. 이거는 뽑기의 영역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시스트 모드나 사냥 도우미가 있냐? 론칭 때부터 존재하고 접속 종료를 해도 세워놓은 위치에서 파밍을 한다. 그 다음에 탐사 스케줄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던전 또 대신 돌아준다.
어, 그리고 리모트 모드, 우리가 이제 피씨로 켜놓게 되면 그거를 폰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 이건 또 엔씨의 퍼플이 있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모바일로 대응을 했다. 경쟁 게임에서 유저들이 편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거의 다 넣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는데 상당히 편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장비나 장신구 강화 시 파괴되는 시스템이냐고 물어봤을 때는 같이 보존하기 위해서 강화 시 파괴가 된다고 하고요. 다른 성장 요소 같은 경우에는 파괴 없이 성장되는 거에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인 거는 이제 강화를 하게 되면 뭐 안전강화가 있겠죠. 뭐 육 강이나 오 강이나 요렇게 지나가게 되면 파괴된다. 이거는 거래소의 매물을 또 돌리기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거리, 근거리 바이오슈트의 밸런스 비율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근거리도 원거리에 비해서 사냥 효율이 떨어지지 않게 구성을 했다고 하거든요. 특정 클래스가 너무 세지게 되면 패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심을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클래스 밸런스에 대한 거는 최대한 잡아 나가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길드 경매 시스템에 해당하는 몬스터 등급을 물어봤는데 어, 길드 기반으로 진행되어 있는 거는 모두 경매장으로 넘겨지고요. 그게 누가 입찰을 하는지 누가 가져갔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 볼 수 있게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먹튀를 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설의 기대값에 대해서 물어봤거든요. 요건 박제를 하고 넘어가야죠.
전설 획득을 천장에서 하는 시점이 삼백만 원 언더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전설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라고 말을 했고요. 영웅을 맞추는 데는 이제 사십만 원 미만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쌍영웅에 해당하는 건 사십만 원 미만이다. 보통은 이제 일 회 전설 천장이 진행이 된 다음에는 이게 천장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이제 일 회 천장 이후에도 천장은 계속 있을 거다. 삼백만 원보다는 높을 거지만 그것도 이제 엄청나게 높은 금액은 아닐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유저 이탈을 좀 막으려고 하고 대다수가 오래 남는 게임을 지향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물론 이러한 금액도 높긴 하지만 천장이 있다라는 거는 확률에 좀 기대는 게 덜하긴 하거든요. 이전 게임에 제가 했을 때는 전설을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금액을 썼는데 어, 이러한 부분이 천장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론칭식의 서버 개수를 말을 했는데 어, 서버가 너무 적은 게 아니냐. 근데 그게 다 통편집이 됐더라고요. 대기열 같은 경우에는 작업장 문제긴 하죠. 이상 탐지 시스템이 있는데 이걸로 일 차적으로 비정상적인 유저를 거르겠다. 작업장과 일반 유저를 분리할 수 있게 준비를 하겠다. 어, 작업장으로 판매되면 대기열에서 킥되는 형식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거는 근데 솔직히 모든 게임이 말을 다 하고요. 이거는 까봐야 합니다. 제발 좀 이제 유저들이 좀 편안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게 그런 환경이 좀 조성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게 편집된 부분이긴 하거든요. 약간 민감하게 생각을 하셨나봐요. 하지만 이제 저는 뭐 현장에 갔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담스러워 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누구는 이제 이걸 추천했고 누구는 이걸 추천했다, 이게 좀 부담스러워 하신 것 같은데 세 분이 생각하시는 각 직업별 추천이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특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물어봤어요. 퍼니셔라고 말씀하신 분은 이제 초반에 성장이 좋다. 다른 게임의 궁수 포지션, 총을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거리에 전형적인 원거리로서 초반에 성장이 좋다라고 말했고, 사이퍼를 추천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광역 마법사의 포지션의 원거리다. 그래서 마법사도 원거리긴 합니다. 광역이 가능한 또 원거리다. 그 다음에 테크니션을 또 추천하셨는데 힐러 포지션이라서 좀 딜이 부족할 수가 있긴 해도 어, 막힌 메인 구간을 힐러 본인의 피를 회복하면서 이제 뚫을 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어, 상당히 또 마음에 드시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의 직업을 보시게 되면 공통점이 하나가 있죠. 원거리입니다. 초반 파밍에 유리한 부분은 원거리가 좋다라는 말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비행 모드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이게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던 게 뭐냐면 이제 날라서 내려 찍는 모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착지 모션이 뭔가 멋있긴 했었는데 거기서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이제 스턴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어, 이런 건 없지만 고려를 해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왜 이런 부분이 없었냐 하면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단체로 날아서 이제 상대 전장을 찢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려 꽂아가지고 진행할 수 있는데 거기에 데미지가 생기고 스턴이 있다라고 하면 어, 전열상으로 조금 너무 불리한 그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넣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건 고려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또 재밌기는 하고 또 변수가 생기긴 하죠. 그 다음에 론칭 이후에 업데이트 주기나 운영 로드맵에 대해서는 광산전쟁은 이제 한 달 이내라고 했고요. 준비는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저들의 속도에 따라서 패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전 등록 보상이 십일만 구천 원에 해당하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또 강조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서 나오지 않았던 진실 게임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고 하면 어, 원래는 종족의 개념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국가의 개념입니다. 그렇게 만들었던 이유는 종족을 한번 선택하면 바꿀 수가 없어가지고 유불리가 정해지지만 이거는 이제 세력의 불균형의 해결을 위해서 국가의 선택을 개념을 했었고요. 세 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시즌별로 진행한다는 말이 언급이 있었고요. 전투 같은 경우에는 다길드 대 다길드, 이 국가에서 나오는 길드끼리의 싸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 승리하게 된 길드의 보상은 충분히 제공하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족장 시스템은 이제 국가별로 일 등한테 다이아를 어느 정도 이제 제공한 걸로 바뀌었다라고 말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가치 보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될 거다, 어, 쌀먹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말을 했고, 장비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개념, 분해가 필요하고 다른 성장 요소에 필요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수요 발생을 하겠다. 최근의 게임과 비교하게 되면 로드나인, 희귀템과 영웅템의 분해 재료가 계속적으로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어, 여러 게임에서의 장점이었던 부분을 충분히 살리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또 어떻게 작용이 될지가 궁금하네요. 노바스 월드에서 활동하는 게 그 서버 아니고, 그 다음에 외행성 같은 경우에는 어, 월드의 전투를 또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픈하고 나와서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하실 쿠폰에 대해서 정리를 해왔는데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댓글로 또 어, 요거를 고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오픈 후에도 제가 생방을 하면서 요것들을 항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공개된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의 진실 게임에 대한 정보를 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댓글로 고정으로 쵸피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어, 거기에서 들어오시면 또 재미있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